충성TV. 자, 오늘은 경부고속도로 중간 지점인 추풍령 서울 방면 휴게소에 제가 자 도착했습니다. 추풍령 휴게소 자 홍보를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비가 옵니다. 자, 지금 보니까 추풍령 휴게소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건물을 새로 지은 것 같은데, 자, 여기 자 식사, 분식, 핫바, 까베기 뭐 여러 가지 커피 코너부터 자 이렇게 지금 돼가 있는데 제가 영상으로 한번 담아 계속 보겠습니다. 자, 뽑기도 이렇게 진열이 돼가 있네요. 자, 이거는 또 여기도 뽑기고요. 자, 지금 이 시간에는 좀 조용합니다. 지금 먹음직스러운 자 신신떡볶이부터 해가 핫바, 자 국민 먹거리 핫바부터 해가지고 자 이렇게 돼가 있습니다. 맹물 호두과자, 자동기기에 자 자동 시스템으로 호두과자가 지금 이렇게 따끈따끈하게 지금 나오고 있는 영상을 한번 담고 있습니다. 여기는 추풍령 휴게소 호두과자입니다. 오뎅 해가지고 떡볶이. 예. 추풍령 휴게소 호두과자 사장님, 인심이 너무 좋습니다. 제가 지금 사지도 않았는데 홍보한다고 지금 영상을 하나 유튜브 찍고 있는데 이 또 마음씨가 역시 정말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제가 오늘 딱 그 즉석에서 나온 자 추풍령 호두과자 제가 한 봉지 샀습니다. 우리 요 일하시는 직원님 마음씨가 너무 좋으셔가지고 저도 감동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샀는데, 제가 휴게소 진짜 오랜만에 왔습니다. 자, 충성TV 자 계속 영상으로 담고 있습니다. 자, 국민 간식, 자 핫바, 예, 대단한 종류별로 여러 가지가 이렇게 따뜻하게 지금 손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요즘 휴게소 대단합니다. 이렇게 지금 오락기계도 있는데 차를 이렇게 운전하는 오락기계인데, 이런 것도 요즘은 또 비치대가 있네요. 자, 휴게소 내에 자 이런 오락, 자 청소는 이런 것들도 지금 휴게소는 또 비치대가 있습니다. 요즘 뭐 다양하게 그냥 프로그램이 돼가 있네요. 옛날에 이 두더지 잡기인데, 기억납니다. 이게 옛날에 500원 넘어 하는 건데, 요렇게 요렇게 똥똥똥똥 올라오면 하는 건데, 이게 애들도 좋아하고 특히 어른들이 더 좋아할 수 있는 자 이런 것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추풍령 휴게소 서울 방향 제가 자, 한번 실내로 한번 돌아와 봤습니다. 아, 뭐 이런 것들도 지금 여러 가지 무슨 이런 것들도 특가 상품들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네요. 아, 다양하게 손님들 사가라고, 아, 뭐 볶음 고추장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명인들이 만드는 자, 고추장 종류, 자, 한우 볶음 고추장, 아, 황태, 뭐 여러 가지 잔멸치 고추장, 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자, 국밥집부터 해가지고 순대국밥부터 해가 식당 코너가 이렇게 다양하게 돼가 있네요. 아, 한식 양식 코너부터 해가지고 자, 여기는 우동, 칼국수, 라면이 이렇게. 자, 요즘은 옛날에는 하구로 했는데 요즘은 인덕션으로 자, 이렇게 다 하고 있습니다. 화재 위험이 있기 때문에 자, 인덕션으로 하고 있고, 추풍령에 오면은 순대국밥이 좀 유명하네요. 평양 아바이 순대라 해가지고 자, 이렇게 위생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편의점부터 해갖고 시설이 엄청 깔끔합니다. 자, 저기서 지금 직접 저렇게 자, 예, 주문을 해가지고 자, 예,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정말로 깔끔한 휴게소, 추풍령 휴게소. 자, 저도 휴게소 생활을 한 18년 정도 했는데, 자, 추풍령 휴게소 오랜만에 왔습니다. 자, 커피 코너. 자, 손님들이 많네요. 자, 이렇게 있고요. 자, 지금 아침 시간이 돼가지고 손님들이 많습니다. 가족 사랑 메뉴 주문 방법 2 더하기 1. 다자녀 가정. 아, 이런 것도 있네요. 다자녀 가정. 저도 아서인데 다자녀 가정 해가지고 있고, 순대 국밥. 자, 이 시간에는 지금 손님들이 많습니다. 자, 우리 애들 또 드디어 야바구에 또 도전을 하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떨어질 거야. 봐, 돈 까먹었잖아. 1,000원. 자, 우리 아들 도전하고 있습니다. 도전, 도전. 아, 야바구. 아, 이거 안 돼. 자, 충성TV 제가 오늘 경부고속도로 추풍령 휴게소 제가 서울 방면에 나와서 제가 영상으로 한번 담아봤습니다. 예, 추풍령 오면은 저쪽에 저 보이는 게 저기 아마 그 위령탑인 것 같은데, 경부고속도로 건설하면서 아, 그거 사고로 돌아가신 분들 위령탑 같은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저렇게 돼가 있는 걸로 돼가 있습니다. 자, 오늘 자, 추풍령 휴게소 제가 자, 나와가지고 자, 영상으로 한번 담아 봤습니다. 충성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